안녕하세요. 냠냠담 쿠킹클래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이번 달 신메뉴는 이제 순대볶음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쫄깃한 순대와 이제 신선한 야채들의 조합이죠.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고 술안주로도 좋고 이제 식사로도 좋은 저희 순대볶음을 냠냠담표로 만들어 왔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팬에 불을 켜주시고요. 그리고 적당량의 식용유를 둘러주십니다. 그리고 바로 일 번 팩. 순대는 지금 잘라져 있지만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는 순대는 잘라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잘라가지고 사용해 주셔야 되시고요. 된장도 같이 넣어줄게요. 일 번 팩에 재료를 다 넣으셨으면 부지런히 사 분 동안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타이머를 맞춰놓고 사 분 뒤에 다시 올게요. 안녕! 자, 이렇게 해서 사 분이 다 지났고요. 그러면은 바로 이 번 팩 준비해 줄게요. 쫄깃한 식감을 살려줄 떡. 다음에 저희 비법 소스죠. 넣어주실게요. 지금부터는 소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 빨리빨리 저어주셔야 되고 이 분 동안 열심히 젓다가 올게요. 안녕! 이 분이 지났으면 불을 꺼주시고요. 저희 마지막 삼 번 팩 깻잎이 있으면 손으로 이렇게 찢어가지고 먹기 좋게 넣어주시고요. 고기까지 넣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바퀴. 너무나 간단하게 순대볶음이 완성이 됐습니다. 삼 번 팩을 넣어주시고는 가볍게 저어주시기만 하면은 깻잎의 숨이 적당히 죽어서 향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냠냠담표 순대볶음이 완성이 되는데요. 오늘의 안주, 오늘의 식사로 저희 냠냠담표 순대볶음은 어떠실까요? 지금까지 냠냠담 쿠킹클래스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